<clears throat> 배냥이가 시야 가리면 어떡해요? 아니 근데 이거 나만 보니까. 알았어요. 다시 옮겨드릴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배냥이 어디 갔어 근데? 잠깐만. 배냥아? 배냥아 어디 갔니? <laughs> 어디 갔니? 친구야, 친구야? 친구야 어디 갔니? 잠깐만. 이거 방송 화면은 또 왜 이래? 아니 뭐 같구나. <laughs> 배냥아? <clears throat> 배냥아 어디 갔니? 집 나갔니? 잠깐만. 잠깐만. 필터를 잠깐만. 이거 얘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 얘 진짜 어디 갔어? 잠깐만. 잠깐만 얘를 아 진짜 얘 어디 갔어? 배냥아? 꼬맹아? 어디 갔니? 잠깐만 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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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어디 갔어? 잠깐만. 됐다, 됐다, 됐다. 돌아왔다, 돌아왔다. 어휴. 겨우 살렸네. 아이고, 얘 앞으로 진짜 잘 대해줘야 되겠어요. 그냥 가출해버리네? <coughs> 도깨비님, 도깨비님, 뭐야, 뭐야, 내 배낭이 어디 갔어? 내 배낭이 돌려줘요. 뭐야, 내 배낭이 돌려줘요. 이 게임창 누르면 또 살아. <laughs> 아니거든요? 아니거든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. 꼬리살랑 우리 배냥이 그냥 잠가버려야지. 못 움직이게. 됐다, 됐다.